오늘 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은 에베소서 4장이에요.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 우리 세 절을 같이 읽을 거예요. 자, 4장 1절부터 3절. 자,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자, 오늘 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힘써 지키라예요. 힘써서 지키라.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착각하는 게 있어요. 착각. 하나님의 자녀니까 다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잘 된다는 기준이 나야 나. 오직 나. 그쵸? 내가 생각할 때 잘 되는 거, 내가 생각할 때 좋은 거. 그쵸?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거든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하지 말래도 해요. 진짜 내가 귀하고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건요, 갖다 버리라고 해도 절대 안 버려. 그렇죠? 그렇잖아. 정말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은 힘써서 그걸 열심히 한다니까요. 하지 말래도 그거 지킨다니까요. 근데 그게 가치 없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잔소리하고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절대 안 힘쓰고 절대 지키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힘써서 지키라 그러면, 응? 그건 복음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다 은혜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우리에게 가치가 있고 정말로 좋다고 한다면 뭐예요? 하지 말래도 그걸 힘쓰고 하지 말라고 해도 그걸 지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로 감사한 것은 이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힘써서 지켜야지 선물로 준다는 게 아니라 힘써서 지킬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선물을 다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여전히 이 육체를 가지고 살고 있어요. 여전히 육신 이 몸을 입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몸을 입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힘써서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때로는 속을 때도 있고, 때로는 흔들릴 때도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힘써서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했어요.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근데 우리는 원래는 하나님이 보실 때, 야, 합당하다는 말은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대로 당연하게 가는 걸 합당하다고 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딱 합해서 사는 것을 합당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럴 수가 없었어. 에베소서 2장에 보니까 본질상, 본 건 아니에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여러분 한자 안 배워가지고 어렵죠? 본질이란 말은 원래 우리가 원래 진노, 굉장히 큰 분노, 화가 엄청 많이 났다는 거예요. 그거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왜요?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본질상 진노 자녀였다니까요. 그래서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절대로 찾지도 않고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게 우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 거부해버린다니까? 듣기 싫어한다니까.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신 거예요. 미리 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몰라. 언제 하나님이 우리 부르셨는지 몰라. 그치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 부르셔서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요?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셨어. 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 말씀 안 받아, 복음 안 받아, 다 필요 없어, 죄가 좋아. 그러니 완전 죽어있기 때문에 다시 살리셔야 돼. 하나님이 다시 태어나게 하셔야 돼. 새롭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거예요. 거듭났다고 해요, 그거를. 그렇죠? 새롭게 우리의 마음도 굳어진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그치? 하나님을 거부하던 그 마음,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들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데 나를 위해. 예전에는 그거에 대해서 마음이 별로 없었어. 그런가 보다, 예수님 뭐 죽었나 보지 뭐. 여러분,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요, 뭐 예수님이 있었다며요, 뭐 훌륭한 사람이었다며, 뭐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며. 알아요. 근데 자기랑은 상관이 없어. 근데 이 은혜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구나. 나는 죄인이었구나. 나는 너무나 죄인이었구나. 깨닫게 되어져. 회개하게 돼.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하구나. 근데 이 죄를 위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니, 그것이 어떻게 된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은혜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의롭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의롭다는 것은 깨끗하다. 이제 죄가 너희들에겐 없다. 왜? 예수님이 그 죄에 대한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너희들은 그 죄로 인해서 멸망받지 않는다. 죄의 값으로 죽지 않는다. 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짓는 죄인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어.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죠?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가만 놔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바로 교회의 축복이에요. 교회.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이 바로 교회예요. 자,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셨어. 여러분 몸 보자. 몸. 여러분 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딜까? 어딜 것 같아? <laughs> 몸에서 어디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 그래, 머리. 여러분 팔 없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없어요? TV에서 있지. 다리가 있어도 살까 못 살까? 살아요. 근데 머리 없으면 살아요? 다리 없고 팔 없어도 사람이라고 해요. 머리 없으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머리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스도가 머리예요. 그리고 그의 몸으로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 거예요. 그렇지? 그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그 몸으로 교회를 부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가 너무나 중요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해. 세상에는 많은 공동체들이 있어요. 우리가 가족도 있죠. 학교 가면 우리 반 공동체도 있죠. 학원에 가면 학원 공동체가 있죠. 교회에 오면은 영적인 공동체예요. 그렇죠? 그리스도가 머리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학교 가서도 잘해야 되고 집에서도 잘해야 되고 어디 가서도 다 잘해야 돼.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교회예요. 교회. 하나님 보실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 일주일간 아무리 잘 살았어도 이 예배를 두고 여러분들이 가장 기도해야 되고 가장 예배를 승리하겠다. 그치? 마음에 담아야 돼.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목사님 이거 설명해 줄게요. 오래 참음과 그리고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여러분 근데요 이게요, 요 죄성을 가지고서 절대 안 되는 게 이 모습이에요. 사람들은요 다 겸손하지 않아요.
다 내가 의롭다 생각해. 자기의 내가 잘났어. 그리고 온유하지가 않아요. 온유하다는 것은 뭔지 알아요? 속으로는 강한데 겉으로는 부드러운 거예요. 그치? 근데 사람들은요, 오히려 속은 약하면서 어떻게든 자기가 강해 보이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남들의 위에 서려고 그러고. 그리고 사람들은요, 오래 참지 못해요. 왜요? 그 무엇보다 내가 최우선이야. 그러니까 참을 수가 없어. 내가 못 참겠으니까. 그치? 그리고 이 사랑은요, 인간 사랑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용납하고. 그치? 그래서 이거는 결국 누구의 모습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스스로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잖아요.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 예수님은 재판 안 받아도 돼요. 예수님은요, 빌라도 앞에 설 필요 없어요. 그렇죠? 왜? 엄청 강하신 분이잖아. 근데 끌려온 양과 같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요, 끊임없이 죄를 짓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원래는 하나님이 그래 너 내 하나님 자녀 하는 집 보니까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자녀 아니야 <laughs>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이요, 우리를 오래 참으세요. 그치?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 그 큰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나를 이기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어. 그치? 그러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 그때 우리는 뭐예요? 이 은혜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묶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용납하고 이러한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힘쓰는 거예요. 힘써 지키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성공해가지고 엄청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헌금 많이 하고 그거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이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하게, 그렇죠? 하나 돼서 갈 수 있게끔 여러분이 그것에 심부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가 어떻게 하여? 자라게 하신다. 여러분들은 작년 2024년도보다 지금이 더 클까 안 클까? 여러분 몸 컸어요 안 컸어요? 컸죠? 그렇죠? 여러분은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치? 그럼 여러분 엄마 아빠는 컸을까 안 컸을까? 위로는 안 커. 옆으로는 클 수 있어. <laughs> 살은 찔 수 있는데 위로는 안 커. 그치? 자, 생명이 있으면 자라나게 돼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대요. 그 말은 뭐냐면은 각 사람은 누구를 말할까? 하나님 자녀 각 사람, 성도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대요. 각 분량대로. 그렇죠? 여러분에게 그릇에 맞는 그 선물과 은혜를 이미 다 주셨다는 거예요. 왜 주셨을까요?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죠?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각 직분, 직분이란 말은 뭐냐면은 직분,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맡기신 일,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지 한 100년 됐을 때 그때 클레멘트라는 교부가 처음으로 이런 말을 사용했어요. 무슨 말을 사용했냐면은 평신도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평신도. 목회자와 평신도를 이제 나눴어. 그때부터 사람들이 아, 평신도는 이것도 안 해도 되고, 그거는 목사님이 하셔야죠. 그것은 전도사님이 하셔야죠. 아, 그거는 장로님이 하셔야죠. 다 숨기 시작했어. 이 교회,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선물과 은혜를 주셨는데 이미 그거 사용 안 하고, 아유 나는 평신도인데 내가 어떻게 그걸 해요. 아유 나는 어린이부 어린데 뭘 그런 걸 해요. <laughs> 아니야, 여러분들 온세대회 마치고 막 이거 칠판 지우고 막 청소하고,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해. 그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대. 그거 외에 다른 거 없어요. 교회 안에 다른 직분 없어요. 다 이거 하나님 맡기셨다는 거예요.
맡기셨다. 맡기셨다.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그 이유가 뭐래요? 그 다음 절에 나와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우리의 이런 봉사를 통해서 각 성도가 온전하다는 말은 뭐예요? 온전하다는 말은 주님을 닮는 거예요. 그렇죠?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결국은 건강한 교회는요, 건강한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는요, 성도들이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주님을 닮아가며 그것에 대해 감사로 이 교회를 세우는 것에 봉사할 수밖에 없고요. 또한 뭐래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은혜대로 각 사람을 다 사용하셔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오직 다 사랑 안에서 이제 자라나게 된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하나 돼서 하나 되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아야 돼. 나를 내려놔야 돼. 그렇죠? 하나 돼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서 정말로 이 그리스도로 충만함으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되기를. 그것을 위해서 뭐라 해라? 힘써 지키라. 왜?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왜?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에. 이 은혜가 우리 귀한 어린이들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하나 되게 하신 것에 힘써 지키는 우리 귀한 어린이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명절 동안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그런 추석 연휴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